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고 또 그 고난에 참여하고 우리의 믿음을 훈련하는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더 열심히 기도하시고 더 많이 말씀 앞에 엎드리시고 더 경건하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이 사순절 기간을 축복하셔서 우리가 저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잘 알고 있다 해서 결코 평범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말씀을 잘 이해를 하지 못하면 요한계시록까지 나오는 모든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온전히 믿을 수도 없고 잘 이해를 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옷을 입을 때 첫 단추를 잘 꿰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첫 단추를 잘못 꿰면 옷이 삐뚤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모든 성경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마치 첫 단추와도 같은 것입니다. 이게 잘못되면 우리가 잘못된 신앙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많은 이단 종파들이 있습니다. 이단 종파들의 잘못된 교리가 어디부터 시작이 되냐면 오늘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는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다음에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습니다. 거기 여러 나무 열매들도 있었는데 그 동산의 중앙에는 생명나무가 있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 생명나무라고 하는 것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의 능력을 공급하는 나무를 말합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가면 이 생명나무를 누구라고 말씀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합니다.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에도 가면 이 생명나무가 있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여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어떤 것이냐면 세상에 선이 있고 악이 있지 않습니까? 빛이 있고 어둠이 있습니다.
그 둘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세상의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나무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다른 말로 지식의 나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에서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는데 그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말씀을 합니다. 그것을 먹으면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이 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인가? 왜 멸망에 이르게 하는 것인가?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에 명령대로 움직이는 로봇 같이 만드신 것이 아니고요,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얘기할 때 자유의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기 전까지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기뻐하고 또 선을 향하며 살아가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다음에는 선만 아는 것이 아니고 악을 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자유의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인간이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을 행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악을 향하는 것을 더 즐겨하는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은 그 때문에 인간들이 죄를 짓게 됐고요. 그 죄로 인해서 사망에 이르게 됐다, 멸망에 이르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죄에 빠지게 하는데 어떻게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탄이 어떻게 우리를 유혹해서 죄에 빠지게 하는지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멘.
뱀은 여호와께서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럼 여기 말씀하는 뱀은 무엇을 말할까요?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시면 마지막 때에 한 천사가 큰 용을 결박해서 저 무저갱, 무저갱은 말 그대로 끝이 없는 구렁텅이를 말하는데 거기에 던져넣어서 거기에 가둬놓는 말씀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아멘. 여기 큰 용을 잡았다고 말씀하는데 그 큰 용이 뭐라고 말씀하죠? 옛 뱀이다, 사탄이다, 마귀다, 그렇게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이 네 가지는 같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옛 뱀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뱀, 사탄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죄에 빠지게 했다는 말씀입니다. 뱀으로 나타난 사탄이 하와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시더냐, 그렇게 물으니까 하와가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오늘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와는 사탄에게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을 수 있지만 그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하와에게 다시 말합니다. 오늘 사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너희의 눈이 밝아지게 될 것이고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얘기를 합니다. 자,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매력적인 유혹이 됩니까? 그래서 하와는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그것을 남편 되는 아담에게도 주어서 함께 먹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아마 아담에게 주면서 사탄의 말을 전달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먹으면 우리가 죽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그 유혹에 아담과 하와는 넘어지게 됐고요. 결국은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사탄은 어떤 존재인가? 성경을 보면 사탄은 교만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저 천상에서 쫓겨난 타락한 천사를 말합니다. 왜 쫓겨났다고요? 교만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쫓겨났습니다. 사탄은 교만한 존재인데 그 교만한 존재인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유혹하는가? 교만으로 유혹을 합니다. 너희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하는 교만한 마음을 심어주게 됐고요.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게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탄이 어떻게 우리를 유혹하는가? 사탄은 교만으로 우리를 죄에 빠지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은 교만으로 우리를 죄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만을 물리치지 못하면 우리는 죄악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은 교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교만하면 하나님을 무시하게 됩니다. 우리가 교만하면 스스로 생각하기에 나는 굉장히 영적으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게 하지요. 그리고 영적으로 나태하고 게으르게 합니다. 또 우리가 교만하면 내 생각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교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탄은 날마다 교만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여러분, 날마다 우리가 교만에 넘어지지 않도록 교만을 물리치게 해달라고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진정 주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우리에게 교만을 물리쳐 주시고요, 오히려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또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탄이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그런 유혹을 하는데, 그 유혹을 받은 다음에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니까 하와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오늘 성경 육 절 말씀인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하와가 사탄의 유혹을 받은 다음에 그 나무를 다시 보니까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그 열매가 먹음직스럽고 보기에도 좋았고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 말씀을 들려줍니다. 사탄이 하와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을 심어줬습니까? 열매를 먹고 싶다고 하는 욕심을 심어줬습니다. 탐욕을 심어줬습니다. 그 욕심, 그 탐욕을 이기지 못하고 열매를 먹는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사탄이 어떻게 우리를 유혹하는가? 우리 마음속에 욕심, 탐욕을 심어주어서 결국 우리를 넘어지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은 탐욕, 탐욕으로 우리를 죄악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탐욕으로 우리를 죄악에 빠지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탐욕을 물리치지 않으면 우리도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욕심 때문에 죄를 짓게 되고 죄를 숨기기 위해서 또 다른 죄를 짓게 되고 그는 결국은 죄로 멸망에 이르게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을 보면 탐욕은 우상숭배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우상숭배지 않습니까? 하나님보다도 다른 것을 더 탐하는 것, 그 탐심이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탐욕이 우리를 넘어지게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쳐들어가게 되는데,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거기서 탈취한 것을 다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탈취물을 보니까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외투 한 벌하고 금하고 은을 숨겨두게 되지요. 그 죄의 결과, 욕심의 결과로 어떻게 됐는가? 이어서 아이성이라는 작은 성을 치게 되는데 그들은 그 전쟁에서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아간의 욕심이 민족의 패배를 가져오게 됐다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자기 욕정을 이기지 못하고 밧세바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 여인이 임신을 하게 되는데 그 죄를 숨기려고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전쟁에서 죽이고 그리고 밧세바를 아내로 취하는 죄를 범하지 않습니까? 어디에서 그 욕심, 그 죄가 시작이 됐는가? 욕심에서, 탐욕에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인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아서 자기 남편인 아합 왕에게 주려고 결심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거짓 증인을 세웁니다. 그 거짓 증인들에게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모독했다고 거짓 증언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죄목으로 돌로 쳐서 나봇을 죽이게 하고요. 그의 포도원을 빼앗아서 아합 왕에게 줬다고 말씀을 합니다. 어디에서 그 죄가 시작이 됐습니까? 탐욕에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탐욕은 우리를 죄에 빠지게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욕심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도 욕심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욕심이 있지만 욕심을 이기지 못하면 죄를 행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날마다 우리 마음속에 탐욕을 심어줍니다. 욕심을 심어줍니다. 그래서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인데, 여러분 날마다 영적으로 깨어서 그 탐욕을 물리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욕심, 탐욕을 물리치고요, 내 욕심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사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그 욕심을 이기게 하시고요, 날마다 영적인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분명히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하와도 분명히 아담에게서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고 있는데 사탄이 하와에게 참으로 하나님이 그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느냐 그렇게 질문을 하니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삼 절 말씀, 우리가 앞에서 봉독한 말씀인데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죽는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와는 지금 뭐라고 말합니까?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 얘기는 죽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하고 적용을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히 먹지 말라, 반드시 죽으리라 그랬는데 여기다가 만지지도 말라는 말을 첨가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말씀에 자기 생각을 첨가하고 말씀을 왜곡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외면하고 결국은 선악과를 먹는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사탄이 어떻게 우리로 하여금 죄에 빠지게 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외면하게 해서 우리를 죄에 빠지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외면하게 함으로 우리를 죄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이단 종파들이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단의 한문의 뜻은 끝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같은 것 같은데 나중에 가보면 결론이 전혀 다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생각대로 해석을 하고요, 자기들 생각대로 왜곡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전혀 다른 말씀이 되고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 안에 온전히 서서 이런 이단적인 가르침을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오늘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자기가 임의적으로 해석을 하고요, 말씀을 덧붙이고 말씀을 변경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합리화를 시키고 자기에게 적용을 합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해야 되는데 우리가 편한 대로 해석을 하고요, 합리화를 시키고 나에게 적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아멘. 성경은 사사로이 풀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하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더 덧붙이고요, 말씀을 변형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여기 주어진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탄이 어떻게 우리를 유혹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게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게 해서 결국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는가? 우리가 말씀을 잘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런 사탄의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 앞에 엎드리고 말씀을 묵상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 공부 모임에도 열심히 참여하시고 말씀을 열심히 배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말씀을 잘 알아야 어떤 사단의 시험과 유혹도 이겨낼 수 있고요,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잘 알지 못하면 우리가 이단의 가르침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단자들이 가끔 얘기하는 게 뭡니까? 몇 날, 몇 월, 며칠 날 예수님이 이 땅에 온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그걸 믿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날은 아무도 모릅니다. 천사도 모르고요, 예수님 자신도 모르고 하나님만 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안다고 말하면 거짓입니다. 그런데 그 이단의 가르침에 사람들이 빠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 빠지는 것입니다. 이단자들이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로 왔다고 주장을 합니다. 거짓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말씀했습니다. 다시 오시는 주님은 예수님이 처음에 오셨던 것처럼 여인의 몸을 통해 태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메시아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다 여인의 몸을 통해서 태어났습니다. 다시 오시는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여인의 몸을 통해 태어나지 않습니다. 하늘로 올라가신 그분이 사람들이 다 보는 모습으로 오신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말씀을 모르고 믿지 못하니까 이단적인 가르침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명히 믿지 않으니까 이 말씀을 왜곡하고요, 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 온전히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안에 서지 않으면 우리도 사탄의 시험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내 스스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그리고 외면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든든히 서서 이단적인 가르침을 물리치고요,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말씀을 보시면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사탄의 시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시던 예수님에게도 똑같이 찾아오는 말씀을 들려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말씀입니다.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유혹을 했습니까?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는 말로 유혹을 했습니다. 먹는 것으로 유혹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사탄이 어떻게 시험합니까? 첫 번째 시험은 먹는 것으로 똑같이 시험합니다. 굶주린 예수님에게 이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렇게 유혹하지 않습니까? 먹는 것에 대한 시험에 아담과 하와는 넘어졌지만 예수님은 그 시험을 이기십니다. 두 번째 시험은 어떤 것이냐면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올라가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구약에 있는 말씀대로 천사들이 받쳐서 너를 다치지 않게 할 것이다. 그런 유혹을 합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셨는데 하나도 다치지 않고 내려오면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고요, 예수님의 이름, 이름을 부르며 환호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시험은 어떤 시험이냐면 교만에 대한 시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만에 대한 시험에 아담과 하와는 넘어졌는데 예수님은 그 시험을 이기십니다. 세 번째 시험은 어떤 것이냐면 예수님을 높은 산에 데리고 가서 천하 만국을 다 보여주고 영광을 보여준 다음에 네가 나에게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다 주리라고 유혹을 합니다. 어떤 유혹이겠습니까? 탐욕에 대한 유혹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내게 다 주리라. 아담과 하와는 그 탐욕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시험을 이기십니다. 그 시험에 승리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시험에 승리하시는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도 말씀을 왜곡하고 외면함으로 넘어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어떻게 그 유혹을 물리치시는가? 그 세 번에 걸쳐서 모두 다 구약에 있는 성경 말씀을 인용을 해서 그 유혹을 물리치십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왜곡하고 외면함으로 넘어지게 됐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시고 말씀 안에 든든히 설 때에 사탄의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사탄이 우리를 매일매일 유혹합니다. 성경은 마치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가? 예수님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요, 말씀 안에 든든히 서 있을 때에 그 유혹을 이겨내고 우리는 날마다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말씀 안에 든든히 서서 결코 사탄에게 영적인 틈을 보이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 시험에 넘어졌지만 예수님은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 시험을 이기게 하시고요, 날마다 영적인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의 삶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